네, 이번에는 Environment Variables in Next.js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환경 변수 설정법을 다루고요. 그 다음에 환경 변수 load 순서에 따른 환경 변수 세팅 값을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경 변수를 Zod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다루기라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환경 변수는 어, Next.js에서 빌트인으로 지원하는 support도 있고요. 그리고 외부로 뭐 주입시키거나 다양한 방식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environment variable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 살펴보러 가시죠. 네, 그래서 세 가지 내용을 다루기 전에 일단 공식 문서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식 문서를 보면은 어, 여기 보면 Next Guide Environment Variables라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을 들어보면 어, use env 파일을 사용하고 있다 하고요. 그리고 브라우저로 하려면 뭐 prefix에 next public을 넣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파일 로딩하는 거 기본적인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로딩 뭐 이런 자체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뭐 Next.js 앱 외부에서 어, 로딩 그 환경 변수를 로딩하는 방법. 네, 그리고 또 뭐 이런 브라우저로 노출하는 거, next public 노출하는 법, 네, 그리고 테스트하는 법, 그리고 import order 순서, 그리고 네, 추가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제로 예시 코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샘플 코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드냐라고 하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되어 있을 거예요. 보면은 코드를 살펴보면 어, 이런 환경 변수가 있고요. 간단히 env, env라는 폴더로 이 환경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파일 그리고 next public db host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어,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할까요? pi 그냥 제 이름을 할게요. 핸디. 그러면 저는 어, devel 어, frontend 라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 두 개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럼 클라이언트로 잠깐 넘어가 와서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환경 변수를 로딩, 로딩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제가 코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테이블로 간단히 만들었고 각각이 어떤 식으로 로딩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찾아본 겁니다. 그래서 실제 코드는 구현이 어떻게 되냐? 어, 클라이언트 component에서는 어, next, 어, next public 이렇게 하니 localhost 나오는 거 볼 수 있고 이렇게 네, 변수에 이런 식으로 접근하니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환경 변수의 어, 그 변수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은 제대로 동작하지 않네요. 그리고 env next public 이런 식으로 한번 가져온 다음에 하는 방식은 제대로 동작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env 괄호 그 var name으로 했더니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클라이언트 component 그렇지 서버 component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서버 component로 가면은 어, 모든 값이 제대로 확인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해도 상관없는데 클라이언트 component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잘 테스트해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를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방금 지정했던 이 handy frontend에 대해 한번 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handy 그리고 handy라고 이렇게 해보면 그리고 이거를 여기 클라이언트 component과 서버 component 둘 다 추가를 해줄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클라이언트 component에서는 똑같이 노출 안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버 component에서는 네, frontend라고 노출이 되죠. 이렇게 어, next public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next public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클라이언트 아니면 서버 component 노출 여부가 확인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next public이 없으면 어, 클라이언트 component 외에서 다 접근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에이피아이 라우터나 뭐 미들웨어 이런 쪽에서는 이 방식으로 다 접근이 가능, 이 코드, 이 환경 변수에 다 접근이 가능합니다. 근데 next public만이 클라이언트 component에 이렇게 노출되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런 방식을 쓰고 클라이언트에서 필요한 부분만 클라이언트 어, next public을 선언하셔서 사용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환경 변수 load 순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공식 문서에 이, 이 순서 규칙에 맞게 파일들을 환경 변수 파일들을 선언해 놨어요. 그래서 env, 그래 env development, env development local, local 이 순서로 각각의 같은 키를 선언해 놨습니다. 파일이라는 키를 선언해 놨고 어떤 식으로 어떤 순서가 로딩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component 실제 component는 네, order라는 순으로 해석해놨 구현해놨고요. 그래서 여기에 db 이 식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order라는 폴더를 하니 env environment local이 제대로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확인했던 어, env를 뛰어넘고 그다음 env environment local이 다음에 렌더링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여기에 순서가 찾아지면 더 이상 그 다음 파일을 순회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파일을 파일 환경 변수를 다른 걸로 변경해 보면서 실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Env local을 이렇게 하면 이거는 같은 키값으로 이제 없겠죠. 그렇다면 어떤 게 렌더링 되냐 하면 Env local로 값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이냐? 이게 없으니까 Env local 쪽에 있는 파일이 어, 그 다음 렌더링 되는 거고요. 또 Env local에 있는 파일을 또 다시 변경해 보면 그 다음으로는 네, Env development로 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Env development에 있는 것도 이 변수도 이렇게 다른 걸로 변경해 보면 마지막으로 env라는 값이 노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env도 마지막으로 제거하면 어떻게 되냐 하고 하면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아무런 값도 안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음으로는 어, Zod를 이용해서 이 환경 변수가 제대로 세팅되었는지 안 됐는지 어, runtime에 검증하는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래서 실제 프로젝트를 실행하더라도 환경 변수가 있느냐 없느냐 따라서 어, 그 에러를 조기에 발견하고 이를 통해서 서버의 안정성을 좀 높이는 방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어, Next.js environment를 어, Zod를 이용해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어, npm install Zod를 통해서 네, Zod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구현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는 저 shared config에 이렇게 파일을 구현을 해두, 해두, 해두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Env 폴더에 보면은 네, 여기에 환경 변수와 어떤 환경 변수를 사용할 건지 선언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환경 변수 타입을 가져오고요. 그리고 validate env라는 폴더로 실제로 Env 파일을 검증하는 방식으로 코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parsing을 했는데 에러가 있으면 어떤 게 에러가 어떤 게 누락이 되었는지 네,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노, 외부의 노출은 Env 파일을 노출함으로써 요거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client variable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뭐 util에 Env util 따라서 뭐 환, 개발 모드나 그 상황에 따라서 어 뭐 에이비 테스트나 에이비 테스트 할 때 이런 방식으로 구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 코드를 살펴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코드를 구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Env 하면 이 객체를 읽어오겠죠. 그래서 이 Zod 객체를 읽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stringify로는 이렇게 전체 값을 확인해 보면 다음처럼 Env node development고 handy frontend 그리고 next public db host는 localhost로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장점이 이런 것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Env 어, env 점 어떤 거를 쓸지 제가 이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 보면은 어, Zod 스키마 기준으로 저희가 요 enum을 작성해 놨기 때문에 제대로 추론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아니면 저희는 handy string으로 handy는 string으로 추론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면 어, 이런 식으로 구현해도 똑같이 어, process 네, env 이런 식으로 해도 똑같이 값이 나올 거예요. 얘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둘 다 frontend, frontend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자동 완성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유저의 실수에 따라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유저 실수 아니면 개발자 실수겠죠. 그래서 개발자의 실수가 있을 수 있어서 이런 오타를 방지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추천을 합니다. 네. 게다가 이거 장점이 만약에 저희가 환경 변수가 잘못 세팅이 돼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서 뭐 env 여기에 갑자기 이게 어, handy handy 이런 식으로 한, 네, 이런 식으로 underbar가 추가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겠죠. 왜냐면 이 환경 변수를 따로 검증하는 곳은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frontend 코드에서 렌더링을 하는 순간 예, 환경 변수 설정이 올바르지 않습니다라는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환경 변수 설정이 올바르지 않고 어떤 환경 설정이 올바르지 않은지 이제 확인해서 값을 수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러도 이런 식으로 체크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환경 변수 설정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 쪽에 네, 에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걸 좀 더 고도화해서 어떤 환경 변수가 에러 있는지 좀 더 알게 되는 방식으로 네, 이 환경 스키마를 네, 여기 있네요. handy invalid input string을 예상했는데 undefined가 왔다. 네, 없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걸 다시 보고 확인하고 이렇게 수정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면 훨씬 안전한 환경 변수를 다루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 네, Next.js에서 environment variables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